대한민국! 여러분은 우리나라에서 아마도 가장 유명한 이 응원 함성 들어보셨나요? 바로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개막식이 열렸고 대한민국이 축구 사 강 신화를 이룬 바로 이곳 서울 월드컵 경기장과 온 대한민국을 가득 메웠던 바로 그 함성 소리였습니다. 자, 그럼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이 열렸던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서울 월드컵 경기장은 이천삼 년 축구 전문지 월드사커에서 세계 십 대 축구 경기장으로 선정할 만큼 아름답고 훌륭한 축구 경기장입니다. 자, 그렇다면 경기장의 모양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경기장의 전체 형태는 소망과 정성, 풍요를 상징하는 우리 고유의 전통 소반과 팔각 모반에서 따왔고요. 지붕은 방패연 모양으로 희망과 평화의 염원을 하늘에 띄워 멀리 멀리 날려 세계의 평화를 노래하는 우리의 꿈을 담고 있어요. 또한 배의 돛을 연상시키는 지붕은 예전 마포나루를 드나들던 황포 돛배의 이미지를 담아 뛰어난 예술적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이곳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다시 한번 월드컵 우승을 기원하면서 다 같이 대한민국을 외쳐보는 꿈. 서울 월드컵 경기장이었습니다.